김포 대곡면의 한 마을. 입구로 들어서자마자 마을이라는 이름이 무색하게 빼곡히 들어선 공장이 눈에 띕니다.
마을 안쪽에는 이렇게 주민들이 이용하는 마을 회관이 있는데요. 이곳에서부터 다시 마을 입구까지 얼마나 많은 공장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
마을이 한눈에 보이는 산 중턱. 회관 바로 아래부터 큰 길이 나 있는 마을 입구까지 불과 이백 미터도 되지 않는 거리에 세워진 공장이 무려 열 곳에 이릅니다. 주변 마을 대부분 사정은 비슷합니다. 김포 전체로 살펴보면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아흔일곱 곳에 불과하던 공장 수는 육천 곳까지 늘어났습니다. 불과 이십 년 사이 육십 배 이상 늘어난 겁니다. 농지와 산지는 물론 주거지까지 공장이 들어서게 된 건 정부가 공장 개별 입지를 허용하면서부터입니다. 지역 내 공장 수에 제한을 두는 공장 총량제가 있었지만 규제 기준이 낮아 무용지물이었던 상황. 김포시는 공장 총량이라도 줄여 늘어나는 공장을 막아보겠다는 계획입니다.
현재는 환경개선 티에프를 결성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 작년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구일 날 환경개선 종합계획을 수립을 해서 현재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.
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 공장과 마을 주민들의 비정상적인 동거. 현실성 없는 정책 간 엇발 속에서 주민들의 불안감만 키우는 꼴이 됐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이세진입니다.